아나운서 황정민이 진행하는 황정민의 뮤직쇼라는 프로그램에서 한 괴한이 출연해 둔기를 휘두르며 난동을 피웠다고 하네요. 아나운서 황정민 괴한 난동 사건은 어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케이비에스 본관 앞 라디오 오픈 스튜디오에서 둔기를 들고 난동을 피웠다고 합니다. 문제는 아나운서 황정민이 라디오 생방송 도중 발생한 사고라고 하는데요. 생방송으로 송출되고 있었기 때문에 괴한이 난동 피우는 소리, 유리창 깨는 소리, 황정민 나와 등, 가 그대로 송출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나운서 황정민을 포함하여 스튜디오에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정말 아찔한 사고였네요. 경찰이 출동하며 난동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범인의 말을 들어보면 휴대전화가 이십오 년째 도청당하고 있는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는 말을 하며 횡성수설을 얼버무렸다고 하네요. 한편 아나운서 황정민의 방송이 진행된 케이비에스는 라디오 스튜디오는 일반 시청자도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지만 직원들의 신속한 대처 덕분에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요. 케이비에스 라디오 프로그램 황정민의 뮤직쇼가 진행 중이던 스튜디오에 신원 미상의 남성이 나타나 유리창을 부수는 사건이 벌어졌다. 오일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이 층에 있는 라디오 오픈 스튜디오에 나타난 남성은 곡괭이로 유리창을 내리쳤고 당시 십 초가량 유리창이 깨지는 소리가 방송을 타고 고스란히 청취자에게도 전해졌다. 당시 오픈 스튜디오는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의 라디오 프로그램인 황정민의 뮤직쇼가 진행 중이었다. 진행자인 황정민 아나운서가 게스트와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일반인도 자유롭게 통행이 가능한 장소였지만 인명 피해는 없었다. 사고가 벌어지자 디제이인 황 아나운서는 자리를 피했고 게스트였던 김형규 씨가 마무리 멘트를 하며 방송을 마무리했다. 이 사건과 관련해 케이비에스 측은 오일 입장문을 내고 라디오 오픈 스튜디오는 일반 시청자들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공간에 위치해 있어서 추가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케이비에스 시큐리티 직원들의 신속한 대처로 다행히 인명피해 등은 발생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하지만 중앙일보가 입수한 사건 현장의 동영상을 보면 이 같은 케이비에스 측의 설명과는 거리가 있다. 스튜디오 앞에 나타난 사십 대 남성이 황정민 나와라고 고함을 치며 곡괭이로 유리창을 내려치지만 케이비에스 시큐리티 직원들은 적극적으로 제압에 나서지 못하고 있다. 케이비에스 측 안전요원 여섯 명이 이 남성을 둘러싸지만 위험을 의식한 탓인지 좀처럼 가까이 접근하지는 못했다. 얼마 후 경찰차 사이렌으로 추정되는 소리가 들리자 남성이 곡괭이를 안전요원들에게 건네면서 사건은 마무리됐다. 이와 관련해 케이비에스 공영노조 측은 성명을 내고 생방송은 큰 차질을 빚었고 메인 엠씨는 혼비백산 스튜디오에서 대피해야 했다며 이번 사건은 케이비에스 시큐리티 요원들의 허술한 경비 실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만 부끄럽기 짝이 없는 사건이 돼버렸다고 비판했다. 그러면서 공영노조 측은 케이비에스 건물은 현행 통합방위법상 대통령령 제십팔 호에 따라 국가중요시설 가급으로 분류된다. 철저한 방호계획이 필수적인 국가중요시설이라며 조직기강이 무너져도 이렇게 무너졌는지 국민에게 민망하기 짝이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또 이들은 책임자 문책과 이번 사건의 발생과 원인, 문제점에 대한 감사를 요구했다.